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범호 감독이 나성범과 김선빈의 복귀에 대해 이야기한 것은 팬인 저에게도 정말 큰 감동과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몸에서 차이를 느낄 수 있다 는 말은 단순히 컨디션에 관한 것이 아니라 팀 전체의 분위기를 반영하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성범과 김선빈 같은 주축 선수들이 돌아온다는 것은 전력과 정신력 모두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일입니다. 그들이 팀에 돌아오면 선발 라인업의 부담도 분명히 줄어들 것입니다. 젊은 선수들은 경험 많은 선배들과 책임을 나누며 더 적은 압박 속에서 경기를 치를 수 있고, 이는 코칭 스태프에게도 더 유연한 전략 운용의 기회를 줄 것입니다. 특히 2차 전반기가 치열해지는 만큼 이러한 점은 큰 장점입니다. 득점력 또한 확실히 향상될 것입니다. 나성범은 강력한 타격으로 잘 알려져 있고, 김선빈은 안정적이면서도 날카로운 플레이를 꾸준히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팀 내 분위기 역시 긍정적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경험 많고 탄탄한 선수층은 모든 포지션에 자신감을 불어넣어줄 것입니다. 비록 최근에 포스트 시즌 진출을 위한 경기가 비로 인해 취소되어 아쉬움이 남았지만 그 시간 역시 회복과 더 철저한 준비를 위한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믿습니다. 이범호 감독이 외야 수비 배치나 타순 조정 등 모든 부분을 신중하게 계획하고 있다는 점은 시즌 후반부에 팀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한 진지한 접근을 보여줍니다. 나성범과 김선빈의 복귀를 계기로 팀이 더욱 폭발력 있게, 더욱 단결된 모습으로 경기에 임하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이 기사 내용은 KIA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이 주전타자 나성범과 김선빈의 복귀에 대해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요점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범호 감독의 소감. 나성범과 김선빈이 복귀하면서 선발 라인업 구성에 대한 부담이 크게 줄었다고 언급함. 즉, 감독 입장에서 온몸으로 느낄 만큼 큰 변화였다는 표현은 두 선수의 존재감과 중요성을 강조한 것. 전력 강화 기대, 두 주전 타자가 돌아오면서 기아의 타선이 더 강해지고 득점력 향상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는 점도 짚고 있음. 팀 전체에 미치는 영향. 단순히 라인업 짜기 편해진 것이 아니라 팀 전체 분위기나 공격력 등 여러 면에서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음. 원한다면 이 내용을 바탕으로 뉴스 기사나 SNS 요약글, 팬 커뮤니티 게시글 등으로도 다시 작성해드릴 수 있어요. 이 문장은 다음과 같이 자연스럽게 다듬을 수 있습니다. 이 감독은 지난 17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2025 프로야구 NC 다이노스와의 경기가 우천으로 취소된 직후 나성범과 김선빈의 복귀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 또는 조금 더 구어체나 뉴스 기사 스타일로 바꾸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날 경기가 우천으로 취소된 뒤 이 감독은 나성범과 김선빈의 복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다. 더 도움이 필요하시면 문맥에 맞게 이어서 도와드릴게요. 이 문장은 누군가가 오늘 경기와 관련된 상황을 이야기하는 내용 같네요. 내용 정리해보면 오늘 경기에서 성범이와 선빈이가 모두 스타팅 멤버로 나갔다. 성범이는 햄스트링이 불편한 상태다. 형우도 함께 포함되었다. 오랜만에 타선을 구성했는데 생각보다 쉽게 조합할 수 있었다. 말하는 사람이 웃으면서 이야기했다. 혹시 이 문장을 좀 더 자연스럽게 다듬거나 상황 설명을 덧붙이는 작업을 원하시나요? 아니면 이 내용에 대해 더 이야기해볼까요? 그러나 이날 경기 라인업을 가동하지 못했다. 집중폭우로 인해 경기가 일찌감치 취소되었다. 나성범과 김선빈의 복귀 경기도 하루 밀렸다.
아주 자연스럽고 경기 분위기가 느껴지는 문장들이네요. 정리해보면 두 베테랑 선수 성범이와 선빈이 복귀하면서 팀 타격이 좋아질 것으로 기대한다. 특히 중요한 상황에서 클러치 능력이 향상되고 득점력도 올라갈 것이라고 전망한다. 찬스에서 득점 타구가 나올 확률이 높아져 상대 투수에게 더 큰 압박을 줄 수 있다고 했다. 이 부분도 자연스럽게 다듬거나 조금 더 다채롭게 표현해볼까요? 아니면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인터뷰 기사나 코멘트 형식으로 정리해드릴까요? 이 부분도 경기 운영과 선수 관리에 대한 세심한 배려가 잘 드러나네요. 내용을 정리해보면 나성범의 외야 수비 적응을 위해 시간을 주겠다는 입장, 형우는 외야 훈련을 했지만 나이와 햄스트링 상태 때문에 수비 출전은 어려울 것 같다. 대신 성범이가 3, 4타석 정도 타격을 하면 빠르게 교체해주는 게 좋다고 판단. 약 일주일 정도 하체 강화와 적응 시간을 주려 한다고 밝혔다. 이 내용을 조금 더 부드럽게 다듬거나 인터뷰 형식으로 재구성해드릴까요? 아니면 다른 부분도 함께 정리해드릴까요? 맞아요. 나성범과 김선빈이 복귀하면 팀 타선에 큰 활력이 될 것 같아요. 특히 나성범의 장타력은 상대 투수들에게 큰 위협이 되고 김선빈의 안정적인 타격은 꾸준한 출루와 득점 연결에 큰 도움이 되죠. 이 감독이 기대하는 만큼 두 선수의 복귀가 실제로 득점력 상승으로 이어진다면 후반기 순위 경쟁에서 확실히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혹시 두 선수 중 누가 더 기대되시나요? 맞아요. 나성범과 김선빈 복귀가 희소식이긴 하지만 김도영 선수의 부상 복귀가 아직 미뤄지고 있어서 완벽한 전력 회복은 좀 더 시간이 걸릴 듯해요. 8월 중순 이후에야 재활과 실전 훈련을 거쳐 복귀할 수 있다니 이 감독도 그 부분에 대해 신중한 입장이네요. 진짜로 팀이 함박웃음 지으려면 김도영까지 완전히 돌아와야 하고 그때쯤 되면 전체적인 전력도 훨씬 안정될 테니까요. 그래도 후반기 점점 전력이 좋아지고 있는 게 느껴져서 앞으로가 기대되네요. 혹시 이번 시즌 팀 경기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 있으세요?
혹시 이런 날씨에 선수들이나 팬들이 어떻게 대응하는지 궁금하세요? 아니면 이런 날씨 상황에서 경기장 관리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결국 비구름이 다시 몰려와 경기 진행이 어려워진 거군요. 오후 4시 무렵부터 비가 다시 많이 내리면서 5시 이후까지 비 예보가 이어지니 경기를 정상적으로 치르기엔 현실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었겠네요. 빠른 취소 결정으로 선수들과 팬들 모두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 점은 다행이고, 이렇게 변덕스러운 날씨 속에서 최적의 경기 환경을 만드는 게 정말 쉽지 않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됩니다. 경기 취소가 반복되면 선수들도 컨디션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럴 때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들은 어떤 식으로 선수들 마음과 몸 상태를 관리할까요? 궁금하시다면 이야기해 드릴 수 있어요. 기아의 제임스 네일은 전반기에 18경기 등판에 5승 2패, 평균 자책점 2.39로 매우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줬고, NC의 라일리 톰슨도 18경기에서 11승 4패, 평균 자책점 2.98로 팀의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죠. 이 경기가 정상적으로 열렸다면 두 투수 간의 맞대결도 꽤 흥미진진했을 텐데 아쉽네요. 다음에 재편성될 경기에서 두 투수가 다시 맞붙는 모습을 보는 것도 팬들에게 큰 재미가 될 것 같아요. 혹시 네일과 톰슨 중 누가 더 기대되시나요? 아니면 다른 선수 중에 집중해서 보고 싶은 선수도 있으신가요? 네, 기아가 19일에도 네일을 선발로 내세우고 20일에는 부상 복귀하는 이의리까지 출전 예정이라 후반기 투수진이 점점 더 탄탄해질 것 같네요. NC 역시 라일리가 계속 선발로 나오는 만큼 양팀 모두 에이스들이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네요. 그리고 SSG와 두산 경기도 인천의 그라운드 상태 때문에 취소됐군요. 비 예보가 있어서 미리 취소를 결정한 것도 선수들 안전과 경기질을 위해 필요한 조치인 것 같아요. 날씨 변수가 많아서 일정이 계속 바뀌는 상황인데 이렇게 일정이 불확실할 때 선수들이나 구단에서는 어떻게 준비하고 대처하는지 궁금하시나요? 아니면 앞으로 예상되는 경기 일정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